자, 15장 1절 확인 문제 2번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프로그램의 실행 결과는 이렇게 되어 있고, 이중 포인터 관련된 문제네요. 복잡한 포인터 문제를 풀 때는 그림을 그리면 비교적 쉽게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코드를 하나씩 보면서 그림을 그리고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합시다. 일단 첫 번째 변수 선언이 있죠. A와 B가 있는데 integer 변수예요. integer는 4바이트니까 메모리 공간이 4바이트가 잡히겠죠. 그래서 A를 위해서 이렇게 이름은 A인데 만약에 100번지부터 잡았다 그러면 103번지까지 바이트 단위로 주소값이 있으니까 100, 101, 102, 103 이렇게 4바이트가 잡히는 거죠. 그래서 이 4바이트 메모리 공간에 지금 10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초기화 10을 했으니까. 자, 그리고 B라고 하는 integer 변수를 또 선언을 했습니다. B도 메모리 공간이 잡히는데 A가 100번지부터 잡혔는데 여기가 또 100번지부터 잡히진 않습니다. A 공간이 이렇게 잡혀 있으면은 분명히 다른 곳에 잡힐 것이다. 200번지부터 잡혔다 그러면 203번지까지 B가 이렇게 공간이 잡히겠죠? 20으로 초기화를 했네요. 자, 이렇게 우리가 변수 선언을 할 때 여기 보면 A와 B 형태가 같잖아요. 이렇게 그런 경우에는 자료형을 한 번만 쓰고 콤마를 이용해서 쭉 나열해 줄 수가 있어요. A, B 둘 다 integer형 변수가 된다는 얘기죠. 자, 포인터 그 다음에 선언해 주고 있는데 PA는 앞에 별이 붙어 있으니까 포인터죠. PA는 포인터인데 그리고 그 별 앞에 있는 요거는 가리키는 자료형이 되는 겁니다. 즉 PA는 포인터인데 포인터는 주소를 저장하는 것이고 어떤 주소를 저장한다? integer형 변수의 주소만 저장한다. 그런 뜻이에요. 이렇게 포인터를 선언을 하게 되면 당연히 메모리 공간이 잡히겠죠? 몇 바이트 잡힙니까? 4바이트 잡혀요. 주소값의 크기가 4바이트로 처리되기 때문에 예전 16비트 컴퓨터에서는 2바이트였어요. 주소값이. 그때는 2바이트가 잡히는 거예요. 모든 컴퓨터에서 다 4바이트다, 2바이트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그 크기를 확인해 보면 알 수가 있어요. size of 연산자로. 근데 지금 제가 사용하는 컴퓨터에서는 4바이트 공간이 잡힙니다. 자, PA를 위해서 4바이트 공간. 얘도 변수예요, 그냥. 그 이름은 뭐다? PA다. 자, 이렇게 공간이 잡히고, 공간이 잡혔으니까 그 위치가 있겠죠? 이 A, B가 100번지, 200번지부터 잡혔는데 얘네들과 어떤 겹치거나 해가지고 또 공간이 잡히진 않습니다. 그냥 다른 공간에 잡히는 거죠. 그러니까 300번지다 그러면 4바이트니까 303번지까지 이렇게 잡히겠네요. 그리고 여기 보통 쓰레기 값이 있는데 선언하자마자 뭐로 초기화했어요? A의 주소로 초기화했으니까 PA에는 뭐가 들어간다? A의 주소인 이 100번지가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포인터 변수가 어떤 변수의 주소를 저장을 했죠. 이런 상황을 우리가 한마디로 어떻게 얘기한다? 가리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PA가 A를 가리킨다. 이렇게 얘기하고 더 간단하게 화살표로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PA는 B를 가리키는 게 아니죠. B를 가리킨다면 B의 주소를 가지고 있다는 뜻인데 A의 주소를 가지고 있으니까 당연히 A를 가리킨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PB라고 하는 변수가 선언이 되어 있는데 앞에 별이 붙었으니까 뭐예요? 포인터 변수죠. 얘가 가리키는 자료형은 뭐예요? 바로 이거예요. 앞에 있는 integer형. 자, 포인터를 선언을 할 때 가리키는 자료형이 같으면 연속으로 선언해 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콤마를 이용을 해서. 다음 별은 생략하면 안 돼요. 자, 이 별을 생략해 버리면 PB는 integer 변수가 돼 버립니다. 그래서 포인터는 가리키는 자료형이 같을 때 연속으로 선언해 줄 수가 있지만 그 변수명 앞에 반드시 다 별을 일일이 붙여줘야 된다. 그래서 PB도 포인터 변수예요. 그러니까 메모리 공간 잡히겠죠? 이렇게 잡힐 겁니다. PB. 자, 여기가 400번지부터 잡혔다. 그러면 403번지. 그리고 B의 주소로 초기화를 했습니다. B의 주소가 얼마예요? 200번지니까 200. 그럼 PB는 A를 가리킵니까? B를 가리킵니까? 당연히 B를 가리키겠죠? 이렇게 화살표를 그릴 수가 있다. 자, 여기까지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선언문이 있는데 역시 포인터네요. PPA는 앞에 별이 붙어 있으니까 뭐예요? 포인터란 얘기죠? 여기 딱 끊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딱. PPA는 포인터다. 그럼 무조건 몇 바이트 잡히는 거예요. 그냥 4바이트 잡힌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름은 PPA인 거죠. 자, 그런데 PPA는 포인터인데 이 앞에 있는 게 뭐예요? 여기 int 별, 요게 가리키는 자료형이 되는 거예요. 이 별이 이 별하고 두 개 붙어 있든 이 별이 이 앞쪽에 이렇게 있든 뭐 가운데 있든 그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어디 있든 상관이 없다. 자, 그래서 이게 PPA는 포인터다. 그리고 이 앞에 있는 게 가리키는 자료형이다. 즉 가리키는 자료형이 뭐다? integer 포인터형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선언해 놓은 게 A, B, P, A, P, B죠. 여기서 각 변수들의 형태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A의 형태는 뭡니까? integer형이죠? B 형태 integer형. PA, PB 형태는 뭡니까? 자, 여기서 보면은 int pointer PA라고 돼 있죠. 뭔가 선언을 했어요. 변수든 포인터든 배열이든 구조체든 함수든 뭐든 선언을 했어. 그러면 그 선언된 형태에서 뭐만 쏙 빼면, 이름을 쏙 빼면 형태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 보면 int 별 PA라고 돼 있잖아요. 여기서 PA 형태가 뭔지 알고 싶다. 그럼 뭐만 빼면 돼요? 이름이 PA니까 요거를 쏙 빼면 돼요. 요걸 쏙 빼면 PA의 형태는 int 별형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 앞에는 int는 뭘 의미하는 거예요? 포인터 PA가 가리키는 자료형을 의미하는 거고 PA라는 포인터 변수 자체의 형태는 int 별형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int 별형. 얘도 당연히 int 별형 이렇게 되는 거죠. PB도 얘는 integer형, 얘는 integer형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PPA는 포인터인데 integer 포인터형, integer 별형의 주소를 저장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따라서 PA, PB의 주소, 이 300번지든 400번지든 어떤 것이라도 저장할 수가 있는데 초기화한 거 보니까 PA의 주소를 집어넣었네요. 그래서 PA의 주소 300번지가 여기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가리키겠죠. PPA도 포인터고 PA도 변수잖아요. 그죠? 그래서 PPA 포인터가 어떤 변수의 주소를 저장했어요. 그러면 PPA는 뭘 가리킨다? PA를 가리킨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화살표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PPB도 앞에 별이 붙었으니까 포인터예요. 그럼 4바이트 공간 잡히겠네요. PPB. 네, 이렇게. 여기가 뭐 300번지, 400번지니까 여기 500번지라고 합시다. 그럼 여기는 503번지까지 할당될 거고 여기 600번지라고 하면 603번지 이렇게 할당이 되겠죠? 자, PPB는 포인터인데 가리키는 자료형이 뭐예요? 포인터형인데, 자, 포인터형인데 이 포인터가 가리키는 자료형은 integer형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 int랑 요 int랑 요 별이랑 묶여가지고 요 첫 번째 별이에요. 요 별이랑 묶여가지고 PPB가 가리키는 형태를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integer 별형. 자, PPB가 가리키는 거 integer 별형, PB는 integer 별형. 따라서 PB의 주소를 PPB에 집어넣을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 400 들어가고 이렇게 가리키게 되겠네요. 여기 그림을 다 그렸어요. 그러면 여기서 PPA와 PPB도 포인터고 변수니까 형태가 있을 거 아닙니까? PPA와 PPB 형태는 뭘까요? 이름이 PPA, PPB니까 그걸 뺀 int 별별형이 되는 거죠. 이렇게 int 별별형이 된다. 자, PPA와 PPB의 주소 이 500, 600번지 집어넣을 수가 있는데 얘네들을 집어넣을 포인터 선언하려면 3중 포인터가 되는 거죠. 그죠? 이거 그냥 참고로 한번 설명을 해봅시다. 자, PPA의 주소 이걸 집어넣고 싶어요. PPA의 주소 이 500번지 값은 이제 500이 되겠지. 이걸 집어넣을 포인터를 선언해보자. 어떻게 선언합니까? 포인터 PPPA라고 이름 짓고 그 다음에 앞에 무조건 별 붙이는 거죠. 포인터 선언은. 그 다음에 이 앞에는 가리키는 자료형, 즉 어떤 자료형의 주소를 집어넣을 것인지를 표시해 주는 거예요. PPA의 주소를 집어넣을 거고 PPA의 형태가 int 별별형이니까, 그쵸? 여기다가 뭐를 int 별, 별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integer 3중 포인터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 PPPA를 위해서 공간 잡히겠죠? PPPA. 자, 여기에 뭘 집어넣을 수 있어? 이렇게 대입을 해버리면 PPA 주소 500이 들어가고 얘는 이렇게 PPA를 가리키는 이런 상태가 되겠죠. 얘도 포인터니까 뭐 700번지부터 잡혔다. 이거 집어넣고 싶어요. PPPA의 형태는 뭐예요? integer 별별 별형이 되는 거죠. 여기서 PPPA가 이름이니까 이 이름을 뺀 나머지가 integer 별별별이니까 이게 바로 PPPA의 형태인 거예요. 얘가 가리키는 거 형태는 integer 별별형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포인터를 뭐 3중이든 4중이든 제한이 없습니다. 원하는 만큼 쓸 수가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계속 여기 있으면은 공부하기 싫어지니까 이건 지우도록 할게요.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이 PT라고 하는 포인터가 선언이 되어 있는데 열을 맞춰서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이 PT는 integer 포인터잖아요. 그죠? 얘는 integer 변수고 얘는 integer 포인터 변수고 두 개는 얘는 integer 이중 포인터 변수니까 여기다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PT라고. 요거 형태는 integer 별형이 되는 거죠. 얘가 가리키는 거 형태는 integer형이에요. 이 자신의 형태는 integer 별형이고 여기에는 지금 쓰레기 값이 있는 이런 상태가 될 것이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얘를 한번 실행해 봅시다. 자, 여기가 PPPA가 포인터니까 별을 붙일 수가 있어요. 포인터에 별이 붙으면 뭐가 되는 거예요? 포인터가 가리키는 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PPPA가 가리키는 놈은 뭡니까? PA인 거잖아요. 그쵸? PPPA가 가리키는 놈 PA. 그러니까 여기서 봤을 때 어떤 포인터에다가 별을 붙이면 그 포인터가 가리키는 값을 구해준다고 해서 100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포인터에다 별을 붙이면은 가리키는 놈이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PPPA에다 별을 붙인 거는 100이 아니고 PA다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PA. 그러니까 이 코드는, 이 문장은 어떻게 똑같이 바꿀 수 있냐면 PT는 PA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이게 아니에요. PT는 100 이거 아닙니다. 이게 아니고 이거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자, 그러면 PA를 PT에다 대입을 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자, 대입을 할 때는 형태가 같은 것끼리 대입을 해야 되겠죠? 포인터는 특히 그래요. 형태가 다른 것끼리 대입을 하게 되면 경고 메시지가 나오는데 반드시 해결해야 되는 경고 메시지예요. 가리키는 대상이 다른 경우에는 그걸 참조했을 때 다른 결과가 나옵니다. 그거 반드시 수정해줘야 되는데, 자, PT가 integer 별형이고, 자, PA, PB 모두 integer 별형이니까 대입이 가능하고, 이 경우에는 PA에 있는 값이 얘도 변수고 얘도 변수고 얘도 변수잖아요. PA의 값 100이 어디에 들어가? 여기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여기에.
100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그거예요, 이거. 자, PA를 PT에 집어넣을 때 PA에 있는 값이 들어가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수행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별 연산을 수행했을 때 이게 100으로 바뀌는 게 아니고 PA가 되는 것이고, 이 PA를 PT에 대입을 시킬 때 PA는 값이 들어가니까는 결국엔 이렇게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이 과정을, 중간 과정을 건너뛰면 안 돼요. 자, 이거 봅시다. 그 다음에 PPA가 가리키는 놈이죠. 자, PPA가 가리키는 놈. 그러면 PPA가 가리키는 놈은 뭐라고요? 100이라고요? PA라고요? 아, PA라고 했죠. 그래서 이거는 PA에다가 이렇게 대입하는 거예요. 이걸 만약에 100이라고 하게 되면은 이렇게 돼버리는데, 이 주소값에다가 뭘 대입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이 주소값은 상수고 L밸류에 올 수가 없어요. 대입연산은 왼쪽에 올 수가 없으니까 이거는 에러가 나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PP가 가리키는 놈은 그 값 100이 아니고 PA가 되는 거다라는 거 반드시 꼭 기억해야 되겠죠. PA에다가 이것도 보면 PPB가 가리키는 놈이니까 뭐예요? PB인 거죠. 여기 PPB가 가리키는 놈 PB. 이렇게 코드를 바꿔도 된다. 똑같은 것이다. 그 밑에 PB에 있는 값 200이 어디에 들어가요? PA에 들어가겠죠? 여기에 있는 200이 값이 이 공간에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200으로 바뀌겠죠? 여기가 200으로 이렇게 바뀝니다. 자, 여기가 200으로 바뀌면 그림을 그대로 두면 안 돼요. 뭘 바꿔줘야 될까요? PA 포인터고 200번지를 집어넣었다. 그런 얘기는 200번지에 할당되는 놈을 가리킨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뭘 가리키는 거예요? 얘를 가리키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물론 이 PT에다가 100을 집어넣었을 때 이 PT는 자, 이 A를 가리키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요거는 지금 의미가 없으니까 그냥 생략을 했습니다. 요것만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필요가 있으니까. 자, PA가 얘를 가리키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봅시다. PPB가 가리키는 놈이죠? PPB가 가리키는 놈은 PPB가 가리키는 놈의 값 200입니까? PB입니까? PB죠? PB에다가 PT. 자, 이 코드와 똑같다. 그런 얘기예요. 요거. 자, 이것도 다 요 코드와 똑같다. 그러면 PT에 있는 값을 어디다 집어넣겠다는 뜻이에요? PB에다 집어넣겠다는 얘기니까 이 100이 자, 여기에 들어가겠죠? 여기에 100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여기 들어가면서 이 화살표 놔두면 돼요? 아니면 바꿔줘야 돼요? 당연히 바꿔줘야겠죠? 자, 이제 얘는 얘를 가리키는 게 아니고 얘를 가리키는 자, 이런 상황으로 그림이 바뀌어지겠죠? 자, 여기까지 왔어요. 자, PPA와 PPB를 이용을 해서 뭘 바꾼 거예요? PA와 PB의 값. 얘 PA가 100이었고 PB가 200이었는데 이 값을 바꾼 거예요. 그러면서 가리키는 대상이 바뀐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A, B를 출력하고 있어요. 어? A, B를 출력하고 있어요. 뭐가 나와요? 얘 가지고 무슨 짓을 했든 A, B의 값은 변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값의 변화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10과 20이 출력이 되는 거예요. 여기 실행 결과는 10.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A 땡땡 10, B 땡땡 20 이렇게 출력되는 거죠. 자, 그리고 backslash n으로 줄이 바뀌어서 그 다음 출력된 걸 보니까 별 PA. 자, 별 PA 땡땡. 자, 요거 뭡니까? 별 PA. PA가 가리키는 놈을 출력하라는 얘기죠. 이거 뭐로 바꾸라고 했습니까? PA가 가리키는 놈은 이제 A예요, B예요? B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B. 코드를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PB가 가리키는 놈은 PB가 가리키는 놈 A잖아요. 코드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그죠? 그러면 B를 %d로 출력을 했습니다. 그러면 20이 나오고, 자, 별 PB, PB가 가리키는 놈을 찍는데 그건 A니까 A 값 12 이렇게 출력이 되겠죠. 자, 결과는 이런데 이걸 가지고 뭐를 얘기하고 싶었던 거냐면 이중 포인터를 가지고 이거 단일 포인터의 값을 바꾸면 그 단일 포인터 값을 통해서 그 단일 포인터를 통해서 가리키는 대상은 바뀌지만 그 가리키는 최종 대상의 값은 바뀌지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중간에 어떤 포인터 값이 아무리 바뀐다고 해도 최종적으로 이 AB의 값을 바꾼 게 아니니까 이 AB의 값 자체를 바꾸려면 어떻게 해줘야 돼요? 이 중간에는 PA, PB의 값을 이용을 해서, 즉 PA, PB 포인터를 이용을 해서 가리키는 대상을 참조해서 바꿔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뭐 integer t라는 변수 하나 주고 t에다가 별 PA 이렇게 하면은 PA가 가리키는 놈이니까 이건 A잖아요. 그렇죠? A의 값이 t에 들어가고 별 PA에다가 별 PB 그리고 별 PB에다가 T 이렇게 해야지만 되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하면은 이 AB 값이 바뀌는데 지금 이중 포인터를 가지고 단일 포인터의 값을 바꾼 거지 최종적으로 변수 AB 값을 바꾼 게 아니니까. 근데 이렇게 중간에 있는 단일 포인터의 값을 바꿨기 때문에 가리킨 대상이 바뀌었으므로 이렇게 단일 포인터를 가지고 값을 출력을 하면 바뀐 값이 출력이 돼요. 마치 바뀐 것처럼. 경로만 바꾼 거예요. 이렇게 가리킨 대상을 바꿨기 때문에 이 포인터를 가지고 출력을 하면 바뀐 것처럼 출력이 되지만 실제로 AB의 값은 바뀌지 않았다. 자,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